심장과 뇌를 지키는 음식. 구독, 좋아요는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생선구이는 심장 건강과 뇌 기능, 면역력 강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 단백질, 비타민 D, 셀레늄, 인, 요오드, 비타민 B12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기능을 다방면으로 지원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심장과 뇌의 혈류를 개선해 심근경색, 뇌졸중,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항염증 효과도 있어 체내 만성 염증 감소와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체력 보충, 조직 재생, 면역세포 생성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갑상선 기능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과 요오드는 뼈와 치아 건강, 갑상선 호르몬 합성, 에너지 대사에 기여하며 비타민 B12는 신경 기능과 혈액 건강을 지원합니다. 생선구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근경색, 뇌졸중, 고지혈증, 치매, 골다공증, 면역력 저하 예방에 효과적이며 뇌 기능과 심혈관 건강, 체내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생선구이 조리 시 직화구이는 연기 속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오븐, 에어프라이어, 팬에 최소한의 식용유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과 양념은 적당히, 허브, 레몬, 마늘 등을 활용하면 풍미를 살리면서 건강에도 유리합니다. 임산부와 어린이는 수은 함량이 높은 대형어종 대신 소형 등푸른 생선을 선택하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알고 싶은이었습니다.